두 정수 a, b고요. 자, fx를 2차 함수랑 지수함수의 곱으로 표현했고요. 가조건을 보면 fx가 극값을 갖는다 그랬고, 나조건은 절대값 fx가 x는 k에서요. 극대 또는 극소인 모든 k 값의 합이 3일 때 f10의 값을 한번 구해보래요. 일단 극값 얘기 나왔으니까 얘를 미분 쳐보면 곱미분이야. 자, f'x는 자, 이거 미분하면 2x 플러스 a 있고 얘 가만 내버려 둘게. 그 다음에 왼쪽으로 가만 내버려 두고 얘 미분 치면 마이너스 1 기어나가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x제곱 빼기 ax 빼기 b 되고 2의 마이너스 x제곱 이래 되겠지. 그럼 얘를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x제곱으로 묶어주면요. 이거 부호 반대로 묶어줬어요. 그럼 얘가 이쪽은 x제곱 남고요. 얘 부호 반대니까 얘는 a 빼기가 되겠지. 여기가 a 빼기 2 x가 되고, 요거 부호 반대니까 얘는 b 빼기 되겠지. 요렇게 되겠지. 충분히 따라오시죠? 근데 fx가 분명히 극값 갖는다 그랬어. 그러면 요 2의 마이너스 x제곱은 항상 양수고 바깥에 마이너스 있죠. 그러면 얘는 실수 전체에서 항상 마이너스란 말이야. 즉 이 새끼는 부호의 변화가 없겠지. 근데 fx가 극값을 가지려면 얘는 분명히 부호의 변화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놈에 대한 판별식은 당연히 0보다는 크겠지. 이건 인정이지? 자, 그러면 fx가 2차 함수랑 감소하고 있는 지수함수의 곱이죠. 그러면 요놈이 지금처럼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면, 그 얘는 감소하고 있잖아. 그러면 이 둘을 곱하면 얘 부호를 따라가겠지? 한번 여기다 그려볼까? 곱한 놈의 그래프. 자, 그럼 얘가 요렇게 되고요. 올라가다가 이게 양의 무한대를 보내면요, 얘 힘이 더 세기 때문에 이거 0으로 다가가는 거 알고 있지? 이렇게. 그지? 충분히 따라오지? 그 다음에 얘가 중근을 갖는다면, 즉 x축과 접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둘을 곱하면 0 되는 포인트는 얘밖에 없겠지, 그치? 그럼 여기서 접할 거고, 그래프의 개형이 이렇게 접하고 똑같이 올라가다가 x축을 따라서 내려가겠지. 그 다음에 얘가 허근을 갖는다면 이 둘이 곱한 케이스는요, 봐봐. 지금처럼 계속 x축에 있는 이런 그래프 하나 있고요. 봐봐. 얘는 극과 같이 지금처럼 이렇게 안 갖는 케이스 나와요. 선생님, 이 둘을 곱한 게 이런 그래프 나오나요? 네, 얼마든지 나옵니다. 하지만 얘가 극값을 갖지 않기 때문에 답은 될 수 없지만 그래도 한번 이런 케이스가 나오는 거를 한번 공부 한번 해볼까? 자, 봐. 예를 들어서 fx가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3 2의 빼기 x 이렇게 한번 해볼게. 여기서 분명히 얘는 허근을 갖죠? 이거 미분 치시면요, 얘가 2x 플러스 2 되고 마이너스 기어 나가면 마이너스 x제곱 빼기 2x 빼기 3 2의 빼기 x제곱 이렇게 되겠지? 둘이 날라가고 정리하면 마이너스 x제곱 빼기 1 되고 여기가 2의 마이너스 x제곱이니까 얘도 음수고 얘는 양수네? 그러면 곱하면 무조건 음수이기 때문에 실수 전체에서 도함수가 음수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주구장창 감소하는 그래프도 둘이 곱하면 얼마든지 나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값을 안 갖기 때문에 문제의 조건은 부합하지는 않겠지. 그래도 공부해두자. 넘어갈게요. 그럼 이 케이스는 지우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나 조건을 보시면요, 이게 전체 절대값 fx니까 이 x축 아래쪽을 이렇게 접어서 올리는 거 아니야. 그럼 얘가 그래프가 요렇게 그려지겠지. 요게 바로 전체 절대값 fx의 그래프고, 아래 두 가지 케이스는 항상 fx가 실수 전체에서 0보다 크났기 때문에 전체 절대값 붙이더라도 여전히 똑같은 그래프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극 갖는 데가 여기 극대, 여기 극대, 여기는 극소, 극소인데 그 모든 합이 3이라 그랬어. 그러면 봐봐. 얘랑 얘랑 지금 같단 말이야. 그러면 얘네 두 개 합은 바로 도함수가 0 되는 포인트잖아. 그치? 맞아, 안 맞아? 결국 얘네 두 개의 합은 바로 여기서 나오겠지. 즉, 이 두 근의 합은 어떻게 되겠어? 얘가 2 빼기 a가 되고, 그러면 극소를 갖는 포인트, 여기 두 근의 합은 여기서 나올 거 아니야. 그 근의 합은 여기서 나오겠지. 그치? 맞아, 안 맞아? 그러면 두 근의 합이 뭐가 되겠어? 얘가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그 값이 얼마래요? 3이라 그랬지. 그럼 a 값 뭐 나와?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문제의 조건에서 a가 정수라 그랬기 때문에 이 경우는 땡! 탈락입니다. 보통 전체 절대값 fx가 나오면 접어 올린 그래프에서 답이 많이 나오는데 이 경우가 얘가 정수가 아니기 때문에 탈락이야. 그러면 이 아래 두 가지 케이스에서 이제 답이 나오겠지. 그러면 얘든 얘든 극값을 갖는 포인트는 이 도함수가 0 되는 포인트잖아. 그치? 맞아, 안 맞아? 얘 두 근의 합이든 얘 두 근의 합이든 다 여기서 나오는 거니까 얘 두 근의 얼마야? 2 마이너스 a가 되고 그 합이 3이란 말이야. 결국 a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고 정수를 만족하기 때문에 요 두 가지 케이스 중에서 답이 나오겠지. 그럼 선생님, 둘 중에 누가 답인가요? 그건 직접 해봐야 되겠지. 나중에 말해줄게 한번. 자, 그렇다면 구한 마이너스를 여기다 대입해보자. 그럼 얘가 마이너스 x고 여기 마이너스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3 되고, 그치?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1로 이렇게 바뀌겠지, 그치? 충분히 따라오시죠? 그러면 이 케이스는 얘가 중근이랑 허근 갖는 케이스니까 얘에 대한 판별식은 1 빼기 4b가 되고 중근 허근이니까 0보다는 작거나 같겠지. 그러면 4b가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b값은 4분의 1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여기서 판별식은 9 빼기 4b 빼기 4가 0보다 커야 되겠지. 그럼 4b는 5보다 작기 때문에 b는 4분의 5보다 작다가 나오고요. 그럼 여기서 정수 나올 수 있는 거 뭐밖에 없어? 1밖에 없단 말이야. 그럼 구한 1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얘는 분명히 허근 갖는 거니까 바로 요 케이스가 되는 거지. 그치? 맞아 안 맞아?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게 바로 F10이니까 10 대입하면 100 빼기 10 플러스 1이니까 91이 되고 여기가 2의 마이너스 10제곱인데 너네 둘이 같단 말이야. 따라서 요 P값은 바로 91, 얘가 답이 되겠지. 그치?